지금부터 제 다육이 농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일찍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했습니다. 어, 한 삼십 분 정도 시간 여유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 다육이 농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선인장을, 어, 성, 선인장 꽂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처음으로 선인장 꽂이를 해서, 어, 한번 번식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화분 바닥에는 좀 굵은 모래를 채우, 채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가정용 퇴비를 어, 오늘 개봉을 했습니다. 진즉 사놨었는데 아직 사용을 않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가정용 퇴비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다, 다육이는 다, 다육이용 퇴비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어, 이제 어, 가정용 원예용 퇴비를 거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채워서 꼭꼭 눌러준 다음에 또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중간 정도의 다육이, 다육이용, 다육이용 용토를 중간 정도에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원예용, 원예용 퇴비를 다시 채워 넣겠습니다. 다시 눌러주고, 화분이 상당히 크네. 화분이 커가지고요, 퇴비가 많이 들어가네요. 일단은 한번 여기에다가 이제, 어, 위에다 다육이 흙을 다시 넣어서 거기에다가, 어, 게발 선인장을 꼽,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게발 선인장, 어, 꽂이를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대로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제일 위쪽은, 어, 다육이용, 다육, 다육이용 흙을 넣어가지고 여기에다가 꽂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게발 선인장이 몇 년 전에 아시는 분이, 어, 화분에다 심어서 주셨는데 지금 한, 한 오 년, 오 년도 넘은 것 같은데 집에서 키우니까, 어, 잘 예쁘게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어, 종자 번식을, 어, 보존을 위해서, 어, 이게 꽂이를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꽃은 엄청 예쁘게 핀데 아직까지, 어, 풍성한 꽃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꽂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꼬지가 잘 되면은, 여기에서 꼬지가 잘 되면 이걸로 어, 필요하신 분들한테 나눔할 거예요. 나눔. 어, 제 집에 이제 아파트여 가지고 아파트에서 키우기에는 한계가 있고, 어, 잘 키우실 수 있는 분들한테 어, 나눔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있는 다육이들도 어, 종자만 놔두고 다 나눔할 거예요. 어, 여기 학교가 시골이어서 지금 아침 공기가 너무 좋아요. 이 아침 공기도 좋고, 지금 바로 건너편이 어, 나무들이 있어 가지고 지금 참새들이 짹짹거리는 소리가 아마 들릴 거예요. 지금 오랜만에 음성으로 지금 녹음을 해보는데요. 어, 일단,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집에서 지금 게발 선인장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와가지고 오늘이, 오늘이 수, 수요일이니까 어, 한 월요일, 한 삼 일? 어, 삼, 사 일 정도는 지금 그냥, 그냥, 그냥 놔뒀던 것 같아요. 아마 유튜브에 같은, 유튜브 같은 데서 보니까 지금 뭐 이렇게 잘라가지고 꼭 꼬지 할 때는 며칠 이렇게 말렸다 하는 게 좋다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 기억을 살려가지고, 어, 한 삼 일 정도 말려, 말려서 지금 꼬지를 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여덟 개를 꼬지를 했는데요. 이제 뿌리, 뿌리는 며칠, 얼마 정도, 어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지금 이제 꼬지를 다 했습니다. 자, 꼬지 해놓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발 선인장 꼬지를 했습니다. 어, 잘 살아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나눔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